안녕하세요. 야매당구 장인 쫑프로입니다. 오늘 알려드릴 레슨은요, 말씀으로 안 드리고 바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보여드려야 할 텐데 일단 목표는 바로 보여드리는 겁니다. 하, 바로 보여드렸죠? 공부하러 가시죠. 칠판으로 왔습니다. 보통 이런 경우에는 스네이크 샷을 잘 안 치죠. 옆돌리기가 나오니까. 이제 이런 경우는 대회전을 치기가 까다로우니까 스네이크 샷을 택합니다. 그럴 때 많은 분들이 오해하시는 부분이 이 이적구가, 자, 일 적구를 이렇게 맞춰서 일, 이, 삼 이렇게 맞출 거예요. 근데 이럴 때 얘가 여기 있을 때, 그리고 여기 있을 때, 여기 있을 때 이거를 두께로 해결을 하려고 그래요. 이게 스네이크 샷이 일명 황오시 아닙니까? 황오시. 뭐 이런 말 쓰면 안 되는 거 압니다만 이게 지금 많이 이렇게 알려져 있죠. 황오시라고. 그래서 당점을 어, 상단 회전을 줘야 돼. 옷이니까 상단 회전을 줘야 돼. 그래서 상단을 주는데 여기 맞고 역회전으로 다시 와야 되니까 이쪽 회전을 줍니다. 나는 오시도 주고 역회전도 줬어. 완벽해. 그러면 이제 내가 여길 맞추느냐 여길 맞추느냐 여길 맞추느냐는 두께로 조절을 해야 돼. 이렇게 생각하시는데 이거 아니에요. 제가 치는 방식은 아니라는 겁니다. 요거를 쉽게 조절하려면, 얘네를 쉽게 조절하려면 두께로 가시면 안 됩니다. 그냥 두께는 일, 이, 삼 먹을 수 있는 두께. 너무 얇으면 밀리지가 않겠죠. 너무 두꺼워도 힘이 안 나오겠죠. 그래서 제가 두께를 추천드리겠습니다. 쫑프로가 자주 치는 두께 반 혹은 반보다 조금 두껍게. 반보다 얇으면은 저는 좀 힘들더라고요. 반 또는 반보다 조금 두껍게만 치겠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너무 두꺼우면 힘도 안 나오고 너무 얇으면 안 밀리고 그러니까. 그러면 얘네를 어떻게 조절하느냐. 일 번, 이 번, 삼 번. 자, 일 번에 있어요. 일 번에 있으면 얘가, 자, 일단 반 두께 맞으면 무조건 이쪽으로 오신다고 보면 돼요. 거의 반 포인트상. 그 상태에서 얘가 상단 회전이 먹으면은 넘어가기가 쉽습니다. 이 일 번을 넘어서 이 번으로 가기가 쉬워요. 그리고 여기 거리가 멀죠? 거리가 멀기 때문에 그냥 옆회전만 줘도 알아서 밀립니다. 적당히. 그래서 원, 무조건 원 쿠션은 여기에요. 반이나 반보다 조금 두꺼운 두께를 보다 보니까 일 적구는 한 여기 원 포인트 상으로 갈 겁니다. 원, 투 하고 그냥 이렇게 가야 됩니다. 다시 그릴게요. 깔끔하게. 자, 이렇게 있을 때 반 두께 맞았죠? 원, 투, 이 방향으로 내려가야 돼요. 이렇게 이렇게 내려가는 겁니다. 회전만 많이 주세요. 그래야 최대한 여기 쿠션에 붙어서 움직이겠죠. 회전이 많아야. 그래서 저는 셋이 쓰리 팁을 줍니다. 자, 이 번. 여기가 이 번이죠. 이 번으로 갈 때 두께를 그냥 고정시키세요. 두께는 반 또는 반보다 조금 두껍게, 반 또는 반조두 해서 원, 투 맞았죠? 여기서 얼마나 굴곡을 만드느냐, 그게 이 번으로 가냐 삼 번으로 가냐예요. 제가 그냥 회전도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회전 여기 두 시 쓰리 팁. 그리고 세게 치려고 하지 마세요. 제가 시타 영상을 보여드리겠지만 거리가 워낙 멀기 때문에 알아서 잘 밀립니다. 그러니까 세게 치려고 하지 말고 오히려 두께, 당점에 신경을 써서 부드럽게만 쳐주시면 됩니다. 세게 칠 필요 없어요. 그러면 원, 투, 쓰리로 가려면, 삼 번으로 가려면 한 시, 한 시 쓰리 팁. 이게 삼 번으로 가는 거고 이 번으로 가는 거고 세 시 쓰리 팁이 일 번으로 가는 겁니다. 자, 더 설명할 거 없죠? 제가 강조드리고 싶은 거는 너무 세게 칠 필요 없다. 두께를 변화를 줘서 결과물을 바꾸려고 하지 말고 두께는 고정시켜 놓고 상단 회전이 얼마나 들어갈 거냐, 옆 회전이 얼마나 들어갈 거냐로 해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시타 보러 가겠습니다.
여러분들 잠깐만요. 제가 맨날 영상 올릴 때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하는데 제 영상들을 어르신분들이 많이 봐주시다 보니까 구독이 뭔지, 좋아요가 뭔지, 알림 설정이 뭔지 모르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래서 간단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제 영상 밑에 보시면 구독 버튼이란 게 있어요. 그 버튼을 누르시고 알림 설정까지 눌러 놓으시면 제가 영상을 올릴 때마다 바로바로 핸드폰에서 알려줍니다. 그리고 요 밑에쯤, 여기쯤에 좋아요 버튼을 누르잖아요. 그러면 제가 영상을 제작하는데 정말 큰 도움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들 시타 영상 잘 보셨나요? 오늘도 당구장에 손님이 오셔서 이렇게 밖에서 outro를 찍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난구죠? 예술구죠? 하지만 기본 되는 기준을 가지고 있으면 남들보다는 좀 더 쉽게 해결할 수 있다. 중요한 거는 이론만 안다고 해서 이론만 알려주고 쳐보세요 하면 처음부터 칠 수 있는 사람이 몇 명이나 되겠습니까? 제일 중요한 건 당구장에 가셔서 오늘 본 내용을 연습해 보시고 감을 익히셔서 내 기술로 만드시기 바랍니다. 이상 당구 쉽고 재밌게 치자 야매당구장인 쫑프로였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